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야, 다 같은 방으로 가야 돼. 이상한 차면 안 돼. 어, 뭐야. 어, 방패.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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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개꿀.
아, Q로 스킬 쓸 수 있네, 스킬. 모든 폭탄의 1타? 야이 개놈아.
열쇠 먹어, 열쇠.
오케이, 우리 고였어, 우리 고였어. 왼쪽, 왼쪽!
죽어라, 안명장애인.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폭탄 조심.
무조건 왼쪽, 무조건 왼쪽.
고블린 먼저, 고블린 먼저.
해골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몰아서 잡아, 몰아서 잡아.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보스.
보스야!
보스다, 미친.
좋대!
오.
보스 피봐.
오! 야, 왜 안 닿아, 보스 피.
물약이다, 새끼야.
폭탄, 폭탄.
뭐야, 없어졌어, 폭탄.
와, 소환도에!
미친.
레오릭이다, 레오릭!
죽여.
1 hour later.
나한테 개잘함.
와, 명치들 1등이네.
광깨 폭딜러 온.
나도 전사할래. Cleric 의미가 없어.
어, 힐 같은 거 없는 것 같아. <coughs> 이거 5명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아, 폭탄 투하하고, 재사용함. 찌야, 어딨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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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어, 왼쪽? 왼쪽 보스방인가 또? 아니네. 상자방이다. 빨리 와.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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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롯댐. 어, 판다에 물음표됨.
오.
빠바바바. 아, 저거 내 아이템이라는데?
어, 나 살아있는 폭탄 먹었는데? 뭐지?
야, 나도 아이템 좀 줘, 그 씨발놈아. <laughs> 거기 내 이름 적혀 있어. 아, 내놔, 임마. 아, 빨리 내놓으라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템 들고 빤스러라.
오른쪽, 오른쪽. 와.
오, 나 겁나 세. 미쳤다. 광기에 북질러 내가 자리 잡아간다고.
킹기의 폭딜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뭔가.
오른쪽, 오른쪽.
절대 오른쪽.
보스방 걸러, 보스방만 걸러.
어, 뭐야, 회오리 뭐야? 오메.
나 레벨 2 됐어. 어, 뭐야.
내 앞도에?
자, 오른쪽. 오른쪽 막혔어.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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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로, 위로 가, 위로 가.
어, 방배, 방배.
방패, 방패. 뭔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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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다시 왼쪽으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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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씨.
아니, 저 폭탄 누구 거야?
내 거 같은데, 저거?
아니, 지 어디 갔냐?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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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방, 볼방.
보스방 아니야, 이거? <laughs> 이름 써있는데 뭐지? 와, 창, 창. 나 사거리 늘어났어, 봐봐.
아, 나는 공속 느린 대신 센 건데. 파워센.
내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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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나 사거리 늘어났어, 사거리.
아래로, 아래로. 아, 잠깐만, 왼쪽, 왼쪽, 왼쪽. 나 키 있어, 키.
열어, 열어, 오픈, 오픈.
뭐야?
오.
상점 있네. 와, <laughs> 미쳤다.
아, 근데 나 골드 4원밖에 없는데.
피 채워야지.
나 이온밖에 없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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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보스 go.
아, 나 피 한 칸 있는데?
복습해왔다.
빡게임 아니야, 빡게임.
예습해왔습니다.
피 한 칸 있다. 어? 교수님!
아까 배운 거 그대로 하면 돼, 오케이.
교수님, 아까 이런 거미줄 없었던 것 같은데.
I'm fine, and you? 야, 우리 한 명 어디 갔어? 찌야.
그니까.
어씨! 바닥.
나 길 잃었어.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 위로 와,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아, 찾았다.
아, 나 피 없어.
어,
아!
그래줄게. 나 반피 남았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거 거미줄 밟으면 피 달아?
아니.
아니, 안 달아. 야, 그거까지 신경 써야 되면, 씨.
거미줄 오래 밟고 있으면 피나는 것 같은데.
얘들아, 힘내. 반피, 고진 반피야. 아, 이 새끼 존나 어려운 거 같은데?
아! 거미줄 밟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땅 밟았어, 땅 밟았어. 난 못 살려줘, 피가 없어서.
찌야, 나 살려줘.
어씨!
아, 나 죽었어.
아, 번개 엄청 치네.
솔직히 번개 피하는 건 쉬운데, 제가 오는 게 문제네.
어씨, 너무, pressure가 장난 아닌데?
오, 씨발, 어디까지 와. 아, 씨발.
야, 거의 다 깠어, 거의 다 깠어. 살려, 살려, 살려. DPS 떨어지잖아.
아니야.
너는 피 없잖아.
난 피 없어.
아주 반칸이야.
야, 폭탄 설치하는 게 무슨 키였지?
2, 2. 근데 없을까, 폭탄?
나 하나 있어. 아, 씨발!
어, 뭐야. 왜 죽어?
나 뭐에 폭파했어. 누가 폭탄 그거 해.
야.
진짜 못 살리냐?
찌 힐러야, 찌야. 스페이스 눌러, 스페이스.
아씨.
아. 고생하고 있었네.
야, 힐 없냐고.
자힐만 가능.
미쳤다. 아!
아이, 막 힐도 씨발 쿨타임 개길어. 아!
아, 뭐야, 나, 아.
아!
그래서 나 오른쪽에 뒤져 있어.
왜 오른쪽에가 있냐?
쿨쿨.
나도 못 살려주는데, 나 반피야, 나도. 반 칸밖에 없어.
나도 반피인데? 뭐야?
씨발, 뭐야? 아, 야, 두 개 있는 놈 없냐?
아, 모든 동전의 1타.
나 살려. 나 황금 열쇠 있어.
야, 저기, 상점 가자, 상점. 아씨, 갈 필요 없겠네. 가자, 가자.
야, 상점 아니야. 죽어 있어.
아, 가야겠다.
나 상점 가서 하트 사올게. 기다려, 찌야.
나 돈 없어, 이씨.
나 7원. 어디가, 쟤.
여기 아니야?
우리 파밍에서 <laughs> 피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상점 어디야?
야, 명치야.
어?
우리 돈 있다고. 어씨, 뭐야, 이거.
상점 어디야?
왼쪽 가는데, 명치?
아니.
야, 명치야.
어, 뭐야, 나 왜 죽어?
아.
아니. 이렇게 우리 끝난다고?
다 죽었다고.
드렁.
저때 제일 많이 함. 아니, 이거 로그라이크잖아, 이거. <laughs> 로그라이크 멀티라고?
<laughs> 로그라이크 멀티. 명치 알고 그거네. 생존 게임.
미쳤다. 다시 <laughs> 1탄부터야.
저 treasure. Inventory 담당.
오.
저는 지도입니다, 항상. 아씨. 아, 내 피.
방패 있다, 방패 있다.
형.
미쳤다.
다 어디로 튕겨나가네?
누구 오른쪽으로 튕겨나갔는데, 누구?
접니다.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야?
아래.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먹어줘, 저거.
나 반피야 벌써. 와, 피 개많이 달았어.
이거 먹어, 먹어. 하트 나왔어.
여기 하트, 하트.
명치야.
명치 아래로.
귀신같이 달려오네.
그니까.
예.
아, 이게 아니야. 왼쪽 갈까?
왼쪽이야. 바로 보스방?
안 돼. 보물방은 한번 들려야지.
모든 열쇠를 잃다.
개년아.
먹은 열쇠가 없으니.
해손. 1호, 1호, 1호. 이게
위에 보물방, 위에 보물방.
오씨.
템 담당.
템 담당 어디냐? <laughs> 내 템이 뭔지 모르겠다.
난 맨날 이거 먹네. Double shield pickup.
와, 나 또 뭐, 나가는 거다.
뭐야? 나 뭐 나왔어, 나 뭐 나왔어. 어, 뭐야?
너네는 왜 맨날 그런 거 먹냐? 난 안 먹는데, 씹새끼들아.
왼쪽, 왼쪽, 왼쪽?
나 오른쪽으로 왔는데? 얘들아, 얘들아, 아!
왼쪽에 뭐 있어? 아, 안 깼구나.
오른쪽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아, 경험치 주는구나.
아씨.
얘들 어딨니?
상점 열지 말자. 키 아끼자. 보스방 앞으로, 보스방 앞으로.
아, 좆대. 나 반칸이야.
나 길 잃었어.
아래, 아래, 아, 아니다. 왼쪽으로 가도 된다.
야, 상점 없냐, 상점?
상점 있지. 상점 갈 거야?
상점 가자.
저 보라색이 상점이야. 아, 뭐야.
어, 갔어. 보스방 가는데?
아,
뭐하냐고.
아!
교수님이네, 씨.
교수님!
아, 또야, 또야?
근데 저번 학기에 저희들이 아니라고요.
<laughs> 이번 문제는 좀 쉽군요. 깔깔깔. 아, 갔다.
나 피 많아, 나 피 많아.
나 반칸이야. 아! 될될 뻔했네.
교수님 몸통 박치기 하시네.
아니, 왜 죽지, 나? 어이없네.
또 죽었어.
아니, 몸에 스쳐도 죽어. 라딘가? 해불망송가? 야, 우리 되게 개센데, 뭐야.
그러니까 개빨리 잡네.
어, 교수님 갑자기 멍 때린다. 극딜해. 번개 안 쏜다. 개꿀. 하트! 쟤년들, 쟤년아. 조각번.
뭐야, 이거. 나 이거 왜 왔다 갔다 해.
그거 하나밖에 못 들어.
리얼?
어.
그걸 왜 주는 거야, 씨. 오, 씨발, 하트 존나 많아.
에, 피해.
저 하트 어떻게 먹냐? 먹고 싶다.
아!
아!
폭탄으로 벽 깨, 폭탄으로 벽 깨.
나 폭탄 많아! 나 살려줘! 얘들아, 저 폭탄, 저 하트를 우리 분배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분배해서. 어때?
나 하나 남았는데? 반칸 남았다고.
나 명치 살리면은 뭐야.
나 폭탄 많아. 모두 대기!
나 체력 하나 먹어야겠다. 나 2명 살림.
모두 대기.
카타카 터지는 줄 알았네.
아니, 제
어.
아래로.
꼬리 없이 죽은 새끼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야, 보스, 씨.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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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골이다, 해골. 아니, 그다. 뭔데? <laughs> 머신 건 쏘는데, machine gun? Machine gun.
야, 이 정도면 쉬운데?
야, 저 호박부터 잡아, 호박부터.
야, 찌는 왜 안 살려?
살렸는데? 어디 갔냐?
나 피 반피밖에 없어.
나 피가 안 보여.
아, 개빡친다, 갑자기.
찌 왜 지 혼자 죽어?
I don't know.
아까 죽었어, 쟤.
야, 좀 쉽다, 쉽다.
어, 쉬워, 이 정도면.
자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씨, 뭐야.
아, 찌야 피 담당이 직무유기 하니까 우리 피가 안 보이잖아.
<laughs> 피난다.
기다려봐.
어, 뭐야, 들어왔다.
어떻게 봤냐?
어디 갔냐?
죽은 거 아니었어?
나 다른 방에 튕겼다가 다시 왔어. 지도가 안 보여서 내가 어딘지 몰랐어.
아! 아, 나 쉴드가 있어.
이지, 이지.
안 보이네.
1탄보다 쉽네.
머신 건 쏘는 게 너무 족밥 패턴이다.
리얼.
이런 걸 2탄 보스라고 만들어놨다니.
형, 우리 아까 2탄 보스에서 죽었죠?
아! 내 머신 건 사이로, 어디 살렸니?
명치야, 명치야!
아니, 명치야.
아, so sorry, but I love you. 저 또 누웠습니다, 곤.
록포드는 또 뭐야? <laughs> 이 새끼.
저 또 누웠습니다, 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Double shield pick up.
그거 내 건데, 아. 아, 나 도 38골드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4원 있는데. 미쳤나.
씨. <laughs> 얘들아. 매너 안 해?
근데 개 어이없네.
미쳤다. 큐브냐, 이거?
매너 하자.
위로, 위로, 위로.
오씨!
소포, 반피나무.
Me too.
아, 센즈. 아, 센즈 계속 태어나잖아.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와우. 독, 독.
위에 보물방, 위에 보물방.
독이야, 독, 독이야!
아!
아니, 씨.
얘들아, 매너 안 해? 선발대 가서 확인하라고. <laughs> 밟지 말고.
나 힐 못해줘, 못 살려줘. 너 키 있냐?
나도.
나 있어.
나 2개 있는데. 나 살려.
나도 키 없는데.
나 살리고 죽어, 명치야.
와.
그리고 내가 힐을 하고,
어, 뭐야, 게이드. 살리라는 거죠, 이거?
이러면 내가 명치를 살리고, 얘도 살리면은 완성.
야, 위로 가서. 상점, 상점, 상점.
빨리 위에, 야!
뭐야, 이거 뭔데!
어, 항아리 깔 수 있음, 게이드.
아, 씨발, 상처.
위에, 위에.
몰라, 그냥 막 써보는 중.
바로 버스 갈까?
모두를 이상한 짓 하네.
어차피 템 안 주, 템 이제 없잖아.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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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다른 분인데?
<clears throat> 뭐야. 교수님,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오!
오!
아니야.
애니비아다.
뭐야, 쉬운데?
아도겐인데, 아도겐.
이것만 있으면 쉬운데? 어, 역시.
패턴이 다르다고.
쉬운데, 그래도?
와, 씨.
겁나 쫓아, 겁나 쫓아.
아, 1스테이지 교수님이 너무 어려웠어.
1학년 수업이 너무 어려워서 2학년 수업이.
아, 근데 피가 존나 안 난다.
템이 그래서 그런가?
거기 겁나 안
어우.
아, 이걸 맞았네.
아!
아니,
아.
비벼져서 죽는 건 좀.
아니, 이 새끼 패턴이 뭐 이래.
어?
이거 어그로가 없어.
아, 가까이 있었으면 더 많이 나나? 오씨! 미친 거 아니야? 나 따라와.
작은 것도 맞춰야 되나봐.
어, 브금 힘겨워.
작은 것도 맞추면 없어지네.
아씨. 나 피 하나 남았네? 좆된다.
아, 이걸 맞았네.
어? 점점 가까이 오는데?
오씨.
오.
어,
아씨. 아니야, 오늘 빨라.
이렇게 빠른.
뭐야, 이거. 어? 나 스킬 쓰면은 10초 무적.
헐, 개씹사기네.
헐.
모든 팀원.
와.